이거 왜 틀렸는데? 시작은 문제를 읽는 거죠. 이거 절대값 없는 거 생각을 해보자. 얘가 증가함수지. 증가함수, 지수함수 1만큼 끌어내렸으니까 1 대입하면 0 되는 거죠. 그럼 이 그래프는 x축에서 증가하면서 1에서 뚫고 올라가는 형태. 얘는 어떻게 될까? 얘는 제곱밖에 없으니까 우함수 형태, 대칭 형태고 1 대입하면 0 되고 마이너스를 대입해도 0 되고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? 마이너스 1이랑 1이랑 이런 정도. 그 다음 얘는 3승은 똑같이 1승이랑 비슷한 효과를 낼 것 같아. 여기 1에서 뚫고 올라가는 형태. 그 다음에 얘는 제곱이랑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이랑 1에서. 그럼 절대값이 변화되는 게 마이너스라고 1인 거는 알겠죠. 범위를 자, 마이너스 1의 왼쪽, 사이, 1의 오른쪽 이렇게 세 개 나눠봐야 될 것 같고. 그러면 첫 번째로 마이너스 1보다 그러니까 등호는 미분할 거니까 아니다. 그냥 요 범위에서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fx식은 마이너스 1은 영향이 없는 거고 그냥 음수니까 얘 꺾여 올라가겠죠. 여기서는 마이너스 달고 마이너스 a 괄호 바꿉니다. e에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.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왼쪽은 양수 부분이니까 더하기 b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왼쪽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변신 괄호 2x의 3승. 그 다음에 양수니까 그냥 마이너스에 2에 그 다음에 미분 마이너스 a e의 x 마이너스 1 더하기 2b x 내려오고 e의 x제곱 마이너스 1 3x제곱 e의 비교하려면 이 밑에 거 다 적어야지 비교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.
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달고, 그 다음에 음수니까 마이너스 생기고, 그 다음에 얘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생기고, 음수니까 플러스 되고. 영상만 아니면 성현이가 풀어라 하겠는데. 마이너스 2b x의 2의 x제곱. 그 다음에 그래서 얘는 1 오른쪽은 전부 다 양수니까 그대로 가져가면 되겠네. a의 2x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, b 마이너스 얘랑 얘 가지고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우극한 같아야 되고, 맞죠? 그러면 x 마이너스 1에서 x 마이너스 1에서 왼쪽 오른쪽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, 얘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 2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하면 없어지고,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2승 마이너스 1 3 더하기 3 더하기 3에 2에 마이너스 2, 그 다음 마이너스 1 없어지고 플러스 4, 그 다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2에 마이너스 2 없어지고 마이너스 1, 부호 없애고 더하기 2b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3 더하기 3에 2에 마이너스 2 없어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같은 거 3 같고 4b는 8, b는 2. 그 다음에 니은 디귿에다가 이번에는 1 대입합니다. 왼쪽에 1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1 대입합니다. 다 없어지고 땅땅 1 마이너스 2b, 1 대입하면 없어지고 3, 여기 1 대입하면 없어지고 4는 1 대입하면 a, 2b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, b는 알고 있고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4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a는 3.